팟!
북한학.
개론!
야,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이제 북한 체육에 대해서 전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네.
사실 남북 교류를 한다 그러면 제일 만만한 게 스포츠 교류잖아요.
음.
그죠, 스포츠.
뭐 체육 교류에는 뭐 정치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군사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특히 지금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게 내년 이월 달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평창 올림픽 동계?
그렇죠.
오.
네, 평창 동계올림픽 있죠.
아, 벌써 내년인가요?
네, 내년 이월 얼마 안 남았어요.
맞아.
육 개월, 팔 개월 남았네.
음, 지금 반년밖에 안 남았는데
오.
네네네네.
준비를 잘해야 되는데 이게 평창 동계올림픽이 흥행을 하느냐 못하느냐는 사실 북한이 오느냐 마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그렇죠.
어, 소름 돋아. 한반도기 들고 오면 너무 소름 돋을 것 같아요.
어, <laughs> 북한이 딱 와야 아 평화 올림픽이다 그래가지고 이 이미지로 이렇게 좀 황, 광고 효과가 쫙 난단 말이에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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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맞아요.
전 세계 외신들도 다 와가지고 막 이거 하고.
음. 그래서 무슨 육로로 개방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그거 맞나요? 이게 지금 이 올림픽이?
음, 지금 뭐 여러 가지 논의들이 되고 있고 심지어는 북한의 이제 그 강원도잖아요.
음.
강원도는 북한에도 있잖아요. 그럼 북한 강원도 지역에 동계 체육 시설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특히 이제 뭐 마식령 스키장 같은 경우는 규모가 상당히 크니까 분산 개최는 어차피 지금 이제 규정상 안 되는 건데 몇몇 개 종목이라도 거기서 하면 어떻겠느냐.
네. 와.
어,
그러면 뭐 좋겠죠. 아주 좋죠.
네, 짱이죠, 그러면.
음. 북한 체육에 대해서 이제 전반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북한 체육 정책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체육 정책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작년에 북한의 칠 차 노동당 대회가 열렸어요.
네네네. 네.
이게 삼십육 년 만에 열린 되게 중요한 대회인데 여기에서 여러 국가 정책들, 장기적인 정책들이 채택이 됐는데 체육 정책도 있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핫했죠. 네. 음. 어.
그래서 기본 목표는 체육 강국 건설. 어,
어.
어,
체육이 아주 강한 나라.
네.
어, 근데 체육이 강하다고 하면은 뭐 올림픽에서 막 일 등하고 뭐 이런 나라들도 체육이 강한 나라인데 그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국민들이 스포츠에 관심이 많고 이렇게
음.
음,
운동 열심히 하고 잘하고 뭐 이런 나라, 어, 그런 나라를 이제 만들겠다. 이게 이제 북한의 기본 목표다.
음.
기본 이 목표를 위해서 세 가지 노선이 있어요.
어.
하나가 전문 체육 기술을 세계적 높이에 올려 세울 것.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이제 국제 대회에서도 두각을 나타내자 뭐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체육을 대중화 생활화할 것. 그래서 일반 국민들이 다 이렇게 체육을 잘하는 그런 걸 만들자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체육의 과학화 수준을 높일 것. 그래서 체육도 그냥 막 무식, 무식하게 막 고추장 정신으로 막 하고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아, 고추장 정신 모르세요?
어. <laughs> 고추장 정신이 뭐예요? 처음 들어봤, 아, 알아요?
몰라요.
아, 초, 아 그렇구나.
<laughs> 옛날 아재 용어인가요?
아, 이게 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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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얘기는 <laughs> 이게 막 구십 년대에는 한국 축구가 이제 구십 년대 한참 이제 세계로 막 진출하려고 하는데 되게 막 힘들었거든요.
아재 용어. <laughs> 아, 네. 네네네.
잘 안 되고.
아,
그러니까 한국 축구는 기술보단 정신력으로 한다라고 해서 그걸 고추장 축구라고 불렀어요.
아, 어, 어, 짠해, 뭔가.
아,
그러니까 막 이 감독들도 무슨 전법을 잘 써가지고 이기는 게 아니라 막 무조건 정신력으로 죽을 때까지 뛰어!
<laughs> 네. 어, 어,
막
어.
어떡해.
이래가지고 축구를 했다.
어, 짠해. 네.
<laughs> 어, 뭐 그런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도 아 그런 게 아니라 과학화를 통해서 어, 이제 체육을 발전시키겠다 뭐 이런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각각의 여러 과제들이 있습니다. 뭐 이 세계적 높이의 스포츠 어, 실력을 위해서 뭐 훈련을 강화하자, 우리식 경기전법을 완성하자.
음. 음. 네.
그 우리식 경기전법이라는 건 뭐냐면 축구도 사실 나라마다 그 축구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오. 그죠.
그 스포츠들이 대부분 또 그런 게 있거든요. 특히 이제 단체로 하는 그런 스포츠들은 작전 뭐 삼 대 삼 대 이 대 삼 뭐 이런 식의 뭐 이런 이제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북한은 북한 나름의 어떤 자기들만의 경기 전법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거를 이제 완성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다음에 국제 경기에서 체육 신화를 창조하자라고 했는데 어, 체육 신화를 뭐 아직까지 신화까지는 아닌데 <laughs> 이제 몇몇 종목들에서는 가끔씩 이제 막 금메달 따가지고 사람들 놀래키는 그런 종목들이 있더라고요.
음. 역도 한번 하지 않았나요?
네, 역도 있고 뭐 작년에 뭐 다이빙 뭐 이런 데서도 한번 해가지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아, 진짜요?
어. 그 다음에 체육 대중화에서는 학교 체육 사업을 개선하고 뭐 기관 기업소 협동농장의 체육 활동을 활성화하자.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런 그 기업소들이나 이런 데서 체육 이런 걸 되게 많이 해요. 어.
음.
그다음에 세 번째는 뭐 현대 과학 기술을 도입하자. 북한 사람 체질에 맞게 체육 과학을 발전시키자.
네.
어, 뭐 이런 내용들이
어, 허, 체질에 맞게.
어.
들어 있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퀴즈로 또 시작을 해볼까요?
그죠.
예.
야.
퀴즈.
다음 중 북한에 없는 체육 시설은 자, 일 번 야구장, 이 번 골프장, 삼 번 볼링장, 사 번 스키장, 오 번 태권도 경기장.
죄송한데 한 번 다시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예, 일 번, 일 번 야구장,
<laughs> 적어야겠다. 네. 야구,
야구,
이 번 골프장,
골프.
골프.
삼 번 볼링장, 사 번 스키장, 오 번 태권도 경기장.
음.
음?
스키장은 아까 있다고 하셨어요.
맞아. 마식령 스키장.
아, 이게 <laughs> 힌트를, 힌트를 줘버렸네.
강원도.
<laughs> 그리고 북한 태권도도 있어.
이거 빼고. 아, 그럼 있겠죠.
어, 그래서 이거는 있는데, 음?
이거만 뭐 볼링장?
나 이거 한 번도 하는 거 못 봤는데 이거 세 개 다? 세 개 다 몇 개예요, 답?
답은 하나입니다.
아, 답 하나예요?
어, 북한 야구팀도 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골프도 본 적 없고 볼링도 본 적 없는데.
아니다. 답이 몇 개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laughs> 됐어요. 하나라고 들었어요, 제가. <laughs> 편집 안 됨. <laughs> 어? 세 개 중에 찍어야 되네.
네, 답이 하나라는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어, 취소를 선언합니다. <laughs>
<laughs> 사, 저는 정했습니다.
아, 그래도 야구는 없, 없을 수도 있겠다. 네.
자, 하나, 둘, 셋.
자, 어, 아, 어,
전 볼링이 없다고 생각해요.
야구랑 볼링.
야구랑 볼링. 어, 볼링은 일단 공통적이네요. 볼링, 왜 볼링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오, 왠지 너무 서양적이어서 <laughs>
네, 그런
<laughs>
북한에 없을 것 같아요.
것도 있을 것 같고.
음, 좀 서양풍이다.
<laughs> 네네네네.
음, 야구는 왜?
야구는 본 적이 없어요.
아, 북한 야구는.
그 경기장이 있었으면은 뭐 뉴스쯤에 한 번쯤 나왔을 텐데.
음, 네. 제가 이게 사실 이제 문제는 함정 문제인데, 어, 다, 답이 없어요.
또 다 있죠?
예.
아, 진짜 뭐야.
<laughs> 다 있어요.
그럴 줄
아, 이거
예.
알았어.
<laughs>
아, 정말.
<laughs> 그래서 야구장, 골프장, 볼링장이 다 있어요.
아, 신기하다, 진짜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북한은 기본적으로 이 사회주의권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체육시설 이런 공공시설은 되게 크게 짓거든요.
오. 네.
어, 그래서
아.
음,
북한의 볼링장이 규모가 뭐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게 예, 백 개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어, 막 라인 막 백 몇 개 있고 막 그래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근데 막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뭐 볼링장 가본 사람들 얘기해 보면 북한에서도 볼링이 꽤나 이제 대중적 스포츠로, 예, 도시에서는,
어. 아, 진짜요?
와, 많이 치는구나.
예, 그렇게 좀 있다 그래요.
오. 음.
골프장은 있긴 있는데 이제 외국 관광객이 주로 이용하는. 어, 그래서
아.
아,
골프장이 북한 골프장이 진짜 좋은 게, 어, 손님이 없어가지고 자유롭게 <laughs> 골프를 칠 수
어,
오, 와.
있다. 음, 뭐 이렇게.
근데 골프 저 한 번도 안 쳐봐서 쳐보셨어요? 다들?
어, 아니요, 저는 잡아본 적도 없습니다. <laughs> 골프공은 많이 봤어요.
<laughs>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에서도 골프는 약간 뭔가 뭔가 좀 돈, 어, 그쵸, 그쵸.
귀족 스포츠. 예, 음,
돈 많고 잘 사시는 분들이 많이 치니까 뭐 그럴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네.
예. 북한 체육시설 얘기를 좀 해보려고 이 퀴즈를 좀 냈고요.
네. 네.
북한에서 가장 큰 경기장이 오월 일일 경기장이라는 게 있어요.
<gasps> 아니, 여기는 이렇게 날짜로 이렇게 이름을 많이 지어?
네, 오월 일일은 무슨 날일까요?
노동절?
노동절, 메이데이.
오!
그 정도는 알죠.
잘하네요. 아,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게 옥외 경기장으로는 북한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큰 경기장이라 그래요.
아, 세계에서 가장 큰 거요?
예, 예.
<gasps>
오,
십오만 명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장충체육관에 몇 명 들어가죠?
와,
오만 명 정도 들어가나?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그거 아세요?
아,
장충체육관이 한국에서 지은 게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지어준 거예요.
아, 진짜요? 왜요?
예, 친선 목적으로 이렇게 지어줬는데 어느 나라에서 혹시 지어줬는지 알아요?
오, 일본.
필리핀.
아, 에? 진짜요?
놀랍죠? 어, 칠십 년대 그게 그 박정희 정부 시절에 지었는데 그때만 해도 필리핀이 우리보다 잘 살았어요.
네, 왜요? 굳이? 네.
아,
아, 네네네.
신기하죠? 예. 예.
어,
음, 네네.
아무튼 뭐 엉뚱한 얘기였는데.
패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평양에 대동강 흐르잖아요.
네.
우리 이제 여의도처럼 대동강에도 중간중간에 섬이 있어요. 섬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유명한 섬이 능라도라는 섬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경기장이고 여기서 이제 유명한 게 그 대집단체조 아리랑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음, 어, 네. 아, 네, 봤어요. 저 본 적 있어요.
예. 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북한에서 그거 매년 해왔어요.
어,
그게 공연하는 사람이 연 인원 십만 명이 공연을 하는,
그 막 카드 섹션
십만 명이 공연을?
예, 예, 막 카드세션하고 막
이렇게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와. 어.
오, 십만 명이 공연.
십만 명이 그거 출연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연출을 어떻게 해?
출연진. <laughs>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 조직은
<laughs>
어, 어,
어떻게 해요? 그 연습은 어떻게 하지?
연출이 일만 명 아니야?
장난 아니죠. <laughs> 연출만 진짜 한 일만 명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거를 한 경기장으로 아주 유명하죠.
와, 그래요. 그럼 진짜 커, 커겠다.
예. 그러니까 이 정도 규모가 되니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큰 경기장이 김일성 경기장. 예, 이게 이제
음,
음,
평양시 시내에 있고 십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을 해요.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큰 편이죠.
네.
음. 이런 경기장들이 사실 이제 팔십 년대, 칠십 년대 많이 지어졌는데 그러고 나서 구십 년대 이제 경제가 되게 어려워지면서 이 경기장들도 왜 계속 보수를 해줘야 되잖아요.
음, 네.
그죠.
근데 이 보수를 잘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 년대 들어와서 체육시설에 대한 리모델링이 이제 붐이 일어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오월 일일 경기장도 그렇고 다 이때 다시 이제 리모델링하고 추가로 이 체육시설들 늘린 것도 되게 많아요.
음.
뭐 대표적인 게 아까 얘기했던 그 스키장, 마식령
음.
음.
스키장이라고 강원도에 새로 이제 지었고, 이것도 규모가 이제 면적만으로 놓고 보면 거의 동양 최대 수준의 면적이죠.
어. 근데 북한에서 마식령 스키장이 첫 일 호 스키장이에요?
아니요, 원래 백두산에 있었어요.
아,
음. 아,
예,
있었어요.
백두산의 스키장이?
아, 와, 너무 가보고 싶다.
예, 백두산.
백두산 스키장.
어.
어우, 그 잘못하면 조난당할 것
좀 무서울 것 같지 않냐? 근데 스키 타다가? 어, 죽을 것
<laughs>
같은데.
같아.
전환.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미림 승마장이라고 승마
아,
음,
또,
승마.
어, 요즘 핫하죠, 정유라.
음.
승마.
음.
<laughs>
<laughs> 저희 아들도 승마를 배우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요?
아, 정말.
네.
아,
음. 그게 이제 그 학교에서 지원을 해주는 게 있어가지고, 어, 그, 음.
오, 아, 좋겠다. 근데 저는 기본 동물을 좀 무서워해가지고 못할 것 같아.
어, 승마도 사실 좀 무섭긴 하죠.
맞아. 예,
네,
예.
위험하죠.
그죠.
근데 애들, 애들은 좀 낮은 말을 태우더라 하더라고요.
넘어지면
예.
음, 네.
근데 북한에서는 이 승마가 되게 유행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조랑말 같은 거.
아, 그래요?
그래서 심지어는 북한에 이제 기마중대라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군, 군대, 부, 군 부대 중에 기마 말 타고 다니는 부대가 있어요.
아, 어머머머머머머머.
어, 그래서 아, 아.
아, 진, 실화?
영화에서는 봤는데 서양 영화에서 말 타고 총 쏘는
왜, 뭐, 말 타고 싸울 일이 뭐가 있어요?
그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니, 싸울 수 있겠다. 싸울 수 있지.
거. 영화에 나오잖아요. 말
그러니까 북한은
어.
타고.
산악 지역이 많으니까 말 타고 다닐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게 진짜 이제 실전용인지 아니면 그 군대 내에도 왜 보여주기용으로 있을 수도 있겠다 뭐 싶기도 하고, 뭐 심지어는 북한에는 뭐 군 부대 중엔 자전거 부대도 있어요.
아, 그래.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네네네.
자전
아,
어, 예.
자전거요?
어.
자전거 부대가 사실 산악에서는 되게 유리하죠.
아, 그쵸, 그쵸.
아,
예, 빨리 이렇게 촤 산길 촤. 예, 산악 자전거.
어, 어, <laughs>
<laughs> 예.
엠티비.
그렇구나.
근데 아무튼 뭐 그런 승마 부대가 있는데 이 기마중대의 훈련장을 개조를 해가지고 일반인에게 그냥 내줘버렸대요. 예,
음,
어,
군부대를 빼고.
음, 어,
음, 이런 식으로 좀 체육 시설을 되게 확장하는데 상당한 집중을 하고 있더라. 뭐 이런 거고, 북한에도 태릉 선수촌 같은, 우리 태릉 선수촌 같은 이제 국가대표들 이렇게 전문적으로 육성하는 선수촌이 있어요.
네. 음, 어,
어,
그게 이제 그 평양의 청춘거리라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앙골 체육공 체육촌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온갖 종류의 경기장들이 다 있는 거죠.
아, 어,
그래서 국가대표들이 여기서 이제 합숙하면서 이제
어,
음,
스포츠를 즐긴다. 뭐 이런 겁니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퀴즈 나옵시다.
네,
북한이 아시안 게임을 유치한 적이 있을까요?
없었던 것 같은데. 힌트 주세요. 제가 태어난 연도 이후인가요? 이전인가요?
이후.
이후에?
네. 어, 잠깐만.
요즘 저한테 잘 낚이시는데요, 오늘.
<laughs> 아, 구십, 구십이 년?
<laughs> 네, 구십이 년.
구십이 년생이라 그랬죠? 아, 그러면 그 이후네.
이후에? 어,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이후.
이윤에 그러면은 있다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런가?
와, 내가 말해서 힌트를 줘버렸다. 와, 예, 낚였어.
<laughs> 아니, 방송을 몇 번 하니까 진짜 우리가 선생님을 잘 낚아, 선생님을.
근데 뉴스에서 본 적은 없는데 있는 것 같으면은 뭐.
<laughs> 그래, 이유라고 얘기하면 인, 또 이런 거야. 있는데 뭐 하진 않았다. 약간 이런, 이런 걸 수 있어.
아, 그런가?
하지만 전 없다고 하겠습니다.
예정은 했지만 실제로 이루어지진 않았다.
어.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런가?
<laughs> 와, 낚였다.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이 답이 다 마-, 나와버렸네요. 예. 그 천구백구십오 년에
아니, 뭐, 틀, 어, 맞아요, 저희?
정답은.
어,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 네.
네.
<laughs> 네.
천구백구십오 년에 동계 아시안 게임을 북한에서 유치를 했어요.
아.
아,
근데 어, 유치를 반납했어요.
오.
그냥 취소를 했어요.
왜요, 왜요?
어, 북한에서 내세운 이제 명분은 백두산의 이제 자연 보호를 위해서 못 하겠다. 이게 원래 이제 그 양강도 삼지연에서 그 유치를 한 거거든요.
오, 대박.
그러니까 백두산 바로 밑에서.
음, 네네네.
예. 근데 이제 그랬다고 하는데 북한에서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제 생각에는 구십오 년도면 한참 북한 경제 안 좋을 때거든요.
어,
그래서 경제가 너무 안 좋으니까 도저히 이제 이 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반납을 한 게 아닌가.
음. 아, 할 수가 없어서. 음.
실제로 가끔씩 이런 국제 대회를 유치했다가 반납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아시안 게임 같은 경우도 어디지 베트남인가가 유치했다가 반납을 해가지고 이게 그 아마 인도네시아인가로 넘어갔을 거예요.
어. 아.
뭐 그런
어.
오,
식으로 이렇게 쭉 유치는 유치할 때는 좋았는데 유치하고 나서 보니까 자국 예, 경제가 너무 안
할 판이 아닌 거지.
음,
좋아지니까 <laughs> 어, 반납.
근데 보통 유치를 하면은 그것 통해서 경제 성장이 더 되고 그러지 않나요?
뭐. 그게 이제 옛날 얘기예요, 사실은. 옛날에는 그것 때문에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국제사회에 자기 나라를 알려야 되니까.
아. 그쵸, 그쵸.
아,
예.
어. 근데 요즘은 이제 사실 그걸로 인한 효과보다는 이거 유치하느라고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그렇구나. 이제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구나.
네.
어.
그래서 사실 요즘은 국제대회 같은 경우가 약간 폭탄 돌리기 성격이에요. 서로 안 하려고.
아,
<laughs> 네가 해, 네가 해 막 서로 이렇게.
아.
어, 우리나라도 월드컵 했으면 좋겠다.
어.
음, 그렇군요.
<laughs> 그런 분위기가 좀 있다 그래요. 예.
네.
아무튼 북한에서도 유치를 한 적은 있다.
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북한도 이런 이제 국제대회에 대한 욕심도 있어요, 사실.
음.
근데 이제 구십 년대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그 이전에는 뭐 예를 들어 천구백칠십구 년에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도 유치한 적이 있었고,
아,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가 있어요?
고.
예, 음, 그런 것도 유치를 했었는데 구십 년대 이제 많이 어려워져 버렸고 이천 년대 이후에는 어, 자체로 국제 대회를 만들었어요.
오, 나 진짜 모르는구나, 내가 잘. 음.
어,
아.
아,
제일 유명한 게 그 만경대상 국제 마라톤 대회.
마라톤?
아, 마라톤.
예, 마라톤 대회. 그래서 이건 예, 예.
오, 아, 이거 영상 본 것 같아, 어디선가.
이게 이제 국제 마라톤 대회라서 전 세계 마라토너들은 데서 초청을 해가지고 마, 많이 와요.
오. 어, 우리나라도 갔어요?
음, 우리나라는 못 가죠.
우리나라 못 갔죠? 어, 이, 아쉬워.
<laughs> 예. 그래서 이거 해마다 하는데 그 사월 달에 보통 하거든요.
음. 음.
예, 북한에 이제 그 평양 시내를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란 말이에요.
네.
북한 평양이 되게 그 가로수가 되게 잘 가꿔져 있어요.
어.
그 꽃 꽃나무들이 쫙 있, 있어가지고 이 관광 상품으로 되게 좋아요. 어.
어.
음.
근데 실제로 뭐 국제 마라톤 해봐야 뭐 외국인 몇 명이나 가겠냐라고 하는데 이제 그 외국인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하는 국제 마라톤 대회 몇 개 있잖아요.
음.
뭐 동아일보사에서 하는 것도 있고 뭐 이러는데 그런데 오는 외국인 숫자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네. 오, 많이 간다는 뜻인 거죠?
어, 많이 오네요.
네.
음.
네. 그렇고 그다음에 뭐 백두산컵 국제 피겨 대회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국제 대회를 자체로 이제 해서 점점 이렇게 늘려나가는 그런 이제 추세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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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전 궁금한 게 있는데 북한이 보통 왜 영어 잘 안 쓰잖아요.
그렇죠. 어.
그, 그러면 피겨 이런 것도 어쨌든 영어인데 북한 말로 따로 안 부르나요?
네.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피겨라고 북한에서도 예.
아, 마라톤도 뭔가 막 긴, 아, <laughs>
북한에서는 마라톤을 마라손이라고 해요.
마라손?
역시.
발음 발음이 이게 티에이치 발음이거든요.
아, 아, 네네네.
이렇게 선 마라톤.
아, 마라손.
<laughs>
아, 아, 뭔가 피겨도 피겨라고 안 하고 뭐, 어, 뭐, 그런, 뭐 그런 걸로 막 할 것 같은데.
예술 얼음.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하나 좀 궁금했는데.
음.
그리고 저도 궁금한 거 있어요.
어 예.
그 뭐지? 보통 이제 막 그런 댓글들 많잖아요. 올림픽이든 아시안 게임이든 하게 되면은 지면 북한 선수들 지면 뭐 어, 불쌍하다, 총살이겠네, 뭐 이제 탄광촌 끌려가겠네 이런 얘기들 댓글에서 봤는데 진짜 실제로 그러나요?
네. 예. 예. 어 예. 아 예. 음. 어 총살을 당하면 그 다음 국제대회를 못 갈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어 그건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네.
아,
<laughs> 그래서 총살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어디 맞고 막 그러지 않나요?
어 그 근데 이게 북한에서 체육을 되게 신경 많이 쓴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특히 이제 해외 국제 대회에 나가면은 이게 위상이 국가의 위상이 달린 문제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에 대한 혜택이 엄청 많아요. 사실 거의 금메달 따고 이러면은 국가 영웅으로 막 주거든요.
어.
그러면 그러니까 영웅 메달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난 혜택들이 막 주어져요.
어.
뭐 그런 것들을 해줄 정도로 국가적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못 한다고 그렇게 막 어디 끌고 가고 이래버리면 실제로 시합을 할 수가 없죠.
어. 음. 음.
어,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 이제 시합에서 지면 아오지 탄광에 끌려간다.
음. 어,
네, 아오지 탄광.
예.
네네네네네.
제가 이제 아오지 탄광 출신의 이제 탈북자를 만나서 물어봤어요, 실제로. 아, 그 아오지 탄광의 실체를 밝혀라. <laughs> 그랬더니 어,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 그 좀 나이 젊은 친구였어요.
아,
어, 아오지 탄광이라는 이름은 없어진 지 오래고 자기 태어나기 전에 이미 없어졌고 지금 이제 거기가 아오지라는 지명 자체가 없어졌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북한의 아오지 아오지라고 하면 북한에서도 잘 몰라요. 이제 지명이 오래전에 없어져 거의 오십 년대 후반에 없어졌을 거예요.
음. 음.
육십 년대인가.
어, 진짜 오래됐네요.
예.
어.
그러니까 아오지라는 말 자체가 그 여진족 말이거든요.
아,
아.
불타는 돌이란 뜻이래요. 그러니까 석탄을 얘기하는 거죠.
아.
예.
네네네네.
그래서 여진족 말이다 그래가지고 우리말로 바꾸자. 그래가지고 이제 없애버리고 거기가 이제 경흥군으로 바뀌었어요.
경흥군?
경흥?
예. 그래서 거기 탄광도 경흥 탄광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 지금은 이제 거기 유명한 가장 이제 큰 탄광이 무슨 날짜 붙어 있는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아.
무슨 몇 월 며칠 그 김일성 주석이 현지 방문한 날 해가지고 그
어.
음.
날로 탄광 이름이 이제 바뀌었어요.
어, 네.
그래가지고 거기는 오히려 다른 지역의 탄광보다 시설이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음.
왜 그러냐면 북한에서는 그 김일성 주석이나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방문한 곳은 사적지라고 해가지고 일단 우선 투자가 되는 거예요. 시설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어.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는 시설이 되게 좋고 심지어는 여기가 북한에서 이제 탄광 중에서 되게 중요한 탄광이거든요.
음.
김일성 주석이 한 세 번인가 갔을 거예요. 되게 많이 갔어요.
아, 그러니까 엄청 중요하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시설이 이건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음. 오히려 글로 갔다고 하면 되게 좋게 간 거네요.
어, 다른 탄광보다 오히려 나은 거죠.
어, 어.
음.
그리고 탄광, 아, 저번에도 배웠지만 탄광 가시는 분들이 제일 월급이
네,
월급을 많이 받죠.
좋고, 네.
월급 많이 받는다고.
<laughs> 네.
그래요. 진짜 우리가 북맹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친구 하는 말이 어, 아버지 탄광 막 끌려가고 그런 거 있냐 그랬더니 끌려가니 뭘 끌려가냐고 뭔 소리 하는 거냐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고 자기도 이제 탄광을 들어가 본 적이 있대요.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탄주로 이렇게 장난 재미삼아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뭐 탄도 주워보고 뭐 그런 적이 있었다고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재미로 이렇게 가는 데구나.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뭐 이쯤에서 퀴즈 하나 더 풀어볼까요?
네, 좋아요.
네. 북한에는 업간체조라는 게 있어요.
예, 들어봤어요.
업간체조요? 어, 들어봤어?
아, 들어봤어요? 아,
학교에서도 업관체조 막 하고 그러던데.
아, 업간체조란 무엇일까가 문제인데 알 것 같네 여기는.
전 몰라요.
네.
전 포기.
<laughs>
<laughs> 너 동백이가 맞죠?
네. 네, 주관식 문제니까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업간체조?
업관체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그 배웠는데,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 교시 끝나고인가 다 같이 이렇게 운동장인가 모여서 막 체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업간체조란 말이 있었어?
음.
네, 그 용어였어요.
어, 진짜? 업간체조 하는 시간이야 이렇게?
네, 그러, 그렇게
어, 진짜? <laughs>
오,
업관체조라고 설명이 돼
오.
아 혹시 북에 살다 오셨어요?
있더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그건가요?
어.
진짜 맞나요, 이게?
아, 남쪽에서도 그걸 쓰는 말이에요?
아니, 배웠어요. 그러니까 안보 교육할 때.
아, 배워, 아, 아, 안보 교육할
아예 그때.
안보 교육할 때?
때, 아, 아, 북에서 그렇게
아니, 저희 학교에서 한 건 아니고.
어.
한다?
네네네.
아, 그걸 배웠구나.
그거를
아, 그
아, 예.
들었어요.
깜짝아. 네.
네, 거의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업간이라는 게 업 일하다가 사이, 어, 일하는 중, 예, 중간에 이렇게 한다는 건데 이거는 학생들도 그렇지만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우리도 옛날에는 이 교시 끝나고 운동장 다 몰려가서 체조하고 다시 들어오고 막 그런 그,
아, 사이간. 음. 어, 그래요? 저희 안 그랬는데.
저희 아 저희 안 그러는데.
네.
<laughs> 아, 많이 자율화됐나 봐, 우리 때가.
구십 년대까지도 그런 거 했어요. 예.
<laughs> 국민학교 세대세요?
<laughs> 어. 그쵸. 예.
아, 그 옷 막 입고
<laughs> 교련복 입고.
예,
교련병 맞아.
<laughs> 아이고, 예.
예.
어.
고등학교 때도 이 교시 끝나면 밖에 나가서 다 같이 이제 체조하고 다시 들어와서 이제 요구르트 하나씩 먹고 <laughs> 그랬는데 어, 북한에서는 이게 노동자들도 어,
어, 네네네네네. <laughs> 음,
음.
이렇게 아침에 출근해서 일하다가 중간에 아, 아 오후에 점심 먹고 이제 오후에 한 이제 한참 졸릴 때쯤 두 시나 세 시 이때쯤 갑자기 다 같이 일을 중단하고 우르르 밖에 몰려 나가서 체조를 해요.
약간 그런 건가요? 그 왜 북한 보면은 막 여자분들은 한복 입고 남자분들은 양복 입고 이렇게 막 춤을 춘다거나 그런 체조를 한다거나 중국에서도 약간 다 같이 모여서 막 아침 체조 같은 거 하잖아요.
어. 네.
빨간색 옷 입고 그런 거 얘기하는 건가요?
네. 음. 아니, 한복 입고는 안 하죠. 왜냐하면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복으로 갈아입고 <laughs> 어, 작업복 차림으로 그대로 나가서 그냥 다 같이 이렇게 체조를 쭉 하고 들어간다 그래요.
아, 아, 그래서 아, 맞다, 맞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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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제도화를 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
음,
아.
똑같은 일만 계속 반복하면 몸에 무리가 가니까 이렇게 한 번씩 스트레칭을 좀 해줘야 된다.
음, 음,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그 대중체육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북한에서.
네.
그래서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체육 대회들이 많이 있어요.
음,
뭐 보면 이제 정일봉상 체육대회, 백두산상 체육대회, 만경대상 체육대회, 성군봉화상 체육대회 뭐 이런 게 거의 매월 어 이런 전국 대회들이 있고, 또 이제 어른을 대상으로 한 대회, 뭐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대회, 뭐 노동자를 대상으로 한 대회, 농민을 대상으로 한 대회 이런 다양한 종류들이 있어서 거의 어 일 년에 한 이백여 개의 체육 대회들이 열린다 그래요.
네. 어,
음,
음,
어 이틀에 하나꼴로 열리는 거네요.
그 정도로 이제 예, <laughs> 다양한 게 이것도 이제 큰 건 전국 행사들 뭐 한 번 하면 한 일주일씩 막 하고 그러는 거죠.
대박이다. 아, 어.
어, 그렇게 우리도 이제 뭐 전국 체육 제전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어. 네.
어.
근데 그게는 그건 진짜 스포츠인들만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같은 사람 관심 없죠.
일반인한테 관심 없죠. 근데 여기는 그렇게 한다니까 좀 신기하네요.
<laughs> 예. 음. 그다음에 또 재밌는 게 매월 둘째 주 일요일을 체육의 날로 지정을 해서 이날은 또 단체로 어, 아침에 모여서 아침 체조도 하고 뭐 단체 달리기도 하고 뭐
아, 어, 대박이다.
일요일 날
오.
이런 것들.
쉬어야지 왜 나와 가지고.
그러니까 싫으면 어떡해요?
<laughs> 어,
맞아요.
안 하고 싶다고.
싫으면 이제 숨어야죠.
뭐 아프면 아.
아, 총살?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네. 저도 그 고등학교 때 제가 기숙사 생활을 했거든요.
음.
기숙사 생활을 하면은 이제 단체로 이렇게 아침마다 구보를 해요. 구보라는 걸 하거든요.
아.
그래서 아침에 이제 그 방송이 쫙 나옵니다. 시끄러운 음악을 주로 틀어요. 깨워야
군대예요?
음, 음, 음.
되니까. <laughs> 거의 군대 분위기죠.
어.
막 시끄러운 음악 틀면 이제 사람들 막 졸린 눈 비비고 운동장에 모여서 이제 막 운동장 막 빙빙 돌고 뭐 동네 한 바퀴 돌고 뭐 체, 체조하고 뭐 이런 거 하는데 아, 졸리잖아요, 사실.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한참 막 이제 공부 막
졸리죠.
그래요. 밤새고 하던데.
밤새도 공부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그 장롱이나 이런데 옷장 속에 숨어가지고 <laughs> 이불 속에 이제 숨어서 이렇게 계속 자고 뭐 이런 많이 해봤었는데 어, 그러지 않을까요, 북한에서도?
어. 어, 어. 네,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일요일 날 아침에 체조하기 싫으면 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에서 장애인 체육이 있는데 북한 장애인 체육이 상당히 늦게 발달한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어.
아.
이전까지만 해도 장애인들에 대해서 특별히 장애인 체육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천십 년대 들어서 장애인 스포츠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여기에 지금 이제 그 북한 장애자, 북한에서는 장애자라 그러거든요.
음. 음. 음.
네, 장애자 연맹의 이사가 그 리분희라고 그 옛날에 남북 그 탁구 단일팀 했을 때 북한 선수였던 사람이 있어요.
어. 어, 진짜요?
아.
예, 우리 이제 남쪽에 뭐 현정화 선수 뭐 이런
네네네네.
네, 코리아.
여기랑 같은 팀을 이뤘던 탁구 선수인데 이 사람이 지금 거기 서기장을 하고 있어요.
아.
아.
장애자가 아닌데?
그 딸이 장애자라고 하더라고요.
아.
오.
그래가지고 그걸 맡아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그런 대외 사업이나 이런 것들 다 하고 있더라고요.
오. 어, 어.
음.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이제 런던 장애인 올림픽에 처음으로 선수를 이제 파견을 했죠.
음.
그러니까
음.
음.
이때부터 이때도 거의 이제 초반이다 보니까 실제로 장애인 스포츠를 하는 사람 자체가 없었어요, 북한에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올림픽에 이제 내보내자라고 결정을 했는데 나갈 사람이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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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오.
이때부터 이제 선수를 뽑아가지고 막 훈련시킨 거예요. 일 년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어, 그래가지고 그 수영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한쪽 팔과 한쪽 다리가 없는 사람인데 이제 수영을 한다고 해서 일단 물속에 넣었더니 뜨긴 뜨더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이제 뜨긴 뜨니까 이제 수영을 배워보자라고 해서 거의 한 몇 달 만에 수영을 배워가지고 출전했다고 하더라고요.
<gasps> 어, 근데 어떻게 가능하지, 그게?
어. 엄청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이천십삼 년에 평양에 그 동대원 장애자 운동관이 건설이 됐어요. 여기는 이제 장애자들 체육시설뿐만 아니라 뭐 목욕탕, 이발소 뭐 이런 이제 편의시설까지 다 갖춘 종합 이제
음, 음,
음.
이런 시설, 편의시설인데 이런 걸 이제 또 갖추기도 하고 그래서 음, 비교적 이제 최근에 북한에서도 장애인 체육에 대한 관심을 이렇게 돌리고 있다.
음.
뭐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저 질문이 있는데요.
예.
그 아까 방송 처음 부분에 나왔던 말인데 현대 과학 기술을 막 북한이 도입해 가지고 막 체질에 맞게 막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예, 예.
현대 과학 기술 도입이 음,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어, 예. 그 체육에서 과학을 뭐 쓸 게 뭐가 있나 싶은데
음.
네네.
일단 이제 아이티 기술을 이용해서 체육과 관련된 정보들을 이렇게 쭉 모아서 예를 들어 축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운동장에서 뛰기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전술 연구도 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면 국제 대회나 뭐 아니면 체육과 관련된 그 여러 기술들, 정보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쭉 볼 수 있게 그런 시설을 갖춰놓는
어, 네. 어, 어.
음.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신체 검사나 예, <laughs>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측정하는, 어, 그런 것들도 있고, 그다음에 훈련 기법도 이제 과학화해야 된다.
그래, 비엠아이 같은 거. <laughs> 그렇죠, 그렇죠, 뭐. <laughs> 음, 어, 어, 고추장 정신이
그래서 그냥 무식하게 막 체력만 기르는 게 아니라,
아.
아니라.
네, 그렇죠.
<laughs>
그다음에 뭐 기능성 식품들, 기능성
아,
음.
음료라든지 뭐 갈증을 빠르게 이렇게 제거해주는 뭐 이온 음료, 그렇죠.
아, 어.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나 이런 것도 뭐 해야죠.
예, 그런 것들 개발하거나, 그다음에 체육 기자재 개발도 사실 중요해요.
음.
예를 들어 뭐
오.
음.
신발, 운동화도 뭐 얼마나 더 가볍고 어, 그 뭐
아, 그러겠네.
아.
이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런 거 개발한다거나, 그다음에 국제 기준에 맞춰서 뭐 심판 측정을 해주는 그런 이제 자동 장치들 이런 것들도 개발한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북한 선수들이 국제 대회 나갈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국제 규칙, 기준 이런 것들을 익힐 기회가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쵸. 미숙하겠죠, 조금.
예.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전자 장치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채점을 매주는 이런 장치들도 개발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역시 선진국이 체육을 잘하는 이유가 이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좀,
네, 투자를 뭐 많이
아,
네네, 많이 드네요.
하니까. 예.
좋습니다. 저는 약간 좀 마무리된 건가요, 지금?
예, 예, 뭐.
네, 좀 소감을 간단히 좀 얘기하자면 체육 이때까지 막 정치 이런 거 얘기하다가 체육 이런 거 얘기하니까 갑자기 궁금한 게 너무 많았어요.
네. 음.
많아졌어요.
음.
문화 예술 관련해서 갑자기 좀 문득 좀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 요리가 갑자기 너무 궁금해졌어요.
네.
그래서 다음
아.
음,
주에 뭘 할지 모르겠지만 이런 쪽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음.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약간 장애인, 장애자 얘기 나와가지고 북한에선 장애인 인권, 우리나라는
기대도.
네.
좀 장애인 인권 아직도 말 얘기 나오는 게 많은데 장애인 인권 관련해서도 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겨서 아무튼 오늘 너무 좀 재밌어서 막 궁금증이 막 여러 가지 폭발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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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반영해 주세요, 선배님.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동백이는?
네, 저는 제가 주목했던 거는 이게 장애인 운동관이 있고 막 체육 편의시설이 이게 있다고 말을 듣고 나서 거기까지 돼 있다는 거는 일단 기본적인 장애인에 대한 복지 시설이나 그걸 나라에서 신경 써주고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해서 되게 놀랐어요.
음. 네.
어.
네.
네, 이 점이.
네, 그래서 오늘은 북한의 체육에 대해서 이모저모 좀 살펴봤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